발가락이, 아, 내는 니들 내를 쪼았다. 여기를 쪼았다. 근데 하지만 내는 바가미오 라인이에게 아침을 쪼였지만 내는 여기 모서리 여기에 내 코와 입을 박았다. 근데 지금 막 도망가고 있어. 도망가고 있어. 도망가고 있지만 도망가고 있어. 그래서 도망가. 왜요? 그런데 도망가고 있지만 니는 말눈광이야. 너도 스테이였구나. 제 카메라 안 보는 척 할 때 제 아이엔 저거 볼다고 혈탔어요. 쟤 완전 사생이야. 저 나빴어. 야 미미. 야 미미. 와 미미 저거. <laughs> 야, 너 저거 왜 이렇게 웃기냐? 미미야. 민태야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야, 그거 핫초코야. 아, 메메. 아, 그거. 저희 민트가 좀 장난꾸러기거든요. 아, 그거, 아, 그거, 아, 그거 니나 안 보세. 이렇게 하면 날개가 많이 자랐다. 아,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. 아, 그거 니도 얼른 메가커피 먹어라. 아, 메가커피 홍보했노. 써. 야, 너 일로 와. 너 좀 혼나야겠어. 우리 푹푹이 금지인 거 몰라? 우리 푹푹이 금지면 해바라기씨 하나씩 깎이잖아. 너 벌 좀 받아야겠어. 윙. 나 휴대폰 어디 갔지? 와, 전설이다. 나 휴대폰까지 안 보고 있었어. 소리를 지르는 내가, 창빈살롱, 동고, 뱃살, 소낭. 야야야야야야, 너 그건 아니지. 야야야. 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간 거야, 얘? 오메. 아, 진짜 어지러워, 진짜. 응. 오늘 뭐 할 거야?